윤리 과목 강의자로 왔습니다. 자, 왕의 보물을 싣고 가는 할까요?
아 근데 나 그 신경이 있어.
뭐야?
이게 안 흘리더라.
뭐 내가 그
이만 찍은 거야?
아, 덕을 잘못 쌌네.
내일 오빠가 빠지는 거야?
아니지, 내일 너잖아. 내일 너잖아.
그래. 오늘 왜
내일 먹다가 먹어요.
솔직히 오늘 크림이 땡기네.
아, 그런 날이 있어.
맞아, 달달한.
아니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그 뒤로는 막 카드 뽑기 이런 걸 하는 거 어때?
그것도 괜찮다.
괜찮죠? 왜냐면은 그냥 보면 재미가 없으니까.
연수 끝나는 그날까지.
아,
보고를 그렇게.
제가 이제 주제가 감정평가사의 비전인데 북한에서는 우리는
의제 부동산이에요. 반드시 예, 굴삭기로 쓰셔야 돼요. 굴삭기로 쓰셔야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생각하시면 돼요. 적재 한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는 목선으로 만들었.
참 다 풀었는데 빵점 애들도 많아요.
다 풀었는데 빵점이라 너무 슬프다.
와, 저거 빡세다.
원래 잉크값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잉크값.
가차 없어.
잉크값을 점수로?
좋아.
상당히 엄격하네.
내가 채점하는 옆모습 찍어줘.
개인정보라고 항의 들어오는 거 아니겠죠?
안 보여.
자기 다
번호 안 보여.
다행이네. 좀 하는 거 타임랩스로 찍었다가
거기 보이잖아, 그러면 다.
근데 옆으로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안 보이니까. 그런데 하루 1시간 정도 찍으려고 했는데 세 가지 보라고요.
엘베 있어.
그 반침 위에 있는 걸까?
그러게.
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헌혈 안 하고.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저는 시공부장이 있고 사업 시행자도 있고 공기업도 있고 그다음에 기관에서 기관도 있고요. 일반적 계획 제한에 해당하여 제한받는 상태대로 손실보상.
맞아, 일본 거야.
가지 않을 거야.
도착.
스트림은 막 쓰긴 너무 돈 아깝던데?
잠깐만.
왜?
야, 우리 노브랜드가 어디 있는지 한 거 아니야?
노브랜드 야, 장난해?
버거가 아니라?
시끄러.
우리 시그니처가 제일 유명하다.
아, 진짜?
노란색은 너무 멋지네.
진짜 오랜만에 되게 소수 인원인 것 같아.
맞아.
저는 좋아요.
아, 이 정도
좋아요.
오.
살았다, 시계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나 아니겠어. 오! 뭐 같죠?
네 개.
여기는 장면이야.
오!
둘 중 하나다. 둘 중 하나다.
야, 아찔하다, 이거.
아, 이게 오리지널 두 개, 시그니처.
이게 다야?
이거 다 사네.
귀엽다.
꼬리부터 먹는 사람 나밖에 없어.
어? 꼬리 제일 맛있어. 꼬리파다, 꼬리파.
아껴 먹어야 돼, 꼬리는.
야, 근데 다 머리부터 먹어.
다 머리부터 먹어.
어, 신기해.
난 진짜 내 옆구리부터 먹는 사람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
옆구리? 연기나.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디부터 먹은 거에 따라.
저리가 있나?
그런데 강성규 평가사가 지금 6층에서 심사실을 때 이 양반이 수석을 했어요. 수석을 했고 한 3천여 명 되는데
주택을 갖고 있는 주택이건 아니면 상업용이건 뭐 호텔이건 이런 임차인들한테 이거를 이제 그런 공간 시장과 이것들 간에.